챕터 일. 일. 주식 시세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주식 시세의 결정 요인은 다양하지만 중기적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바로 금리와 자본시장의 유동성입니다. 일반적으로 금리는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에 의해 결정되며 이는 자본시장의 자금 흐름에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금리가 상승할 경우 자금을 조달하기가 어려워지며 이는 기업의 성장 잠재력에 악영향을 줍니다. 반면 금리가 낮아지면 자금이 더 많이 시장으로 유입되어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본시장의 유동성은 투자할 자금의 양을 의미합니다. 유동성이 풍부할 때 시장 참여자들은 더 많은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고 이는 주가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유동성이 부족하면 투자자들은 매수를 주저하게 되어 시세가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 주식시장에서 장기 투자자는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는 반면 단기 투자자는 주가의 즉각적인 변동에 초점을 맞춥니다. 장기 투자자는 보통 몇 년 동안 주식을 보유하며 기업의 근본적인 가치를 평가합니다. 이는 안정적인 기업에 대한 믿음과 미래의 성장 가능성을 바탕으로 하며 가격 변동이 일시적인 현상으로 간주됩니다. 반면 단기 투자자는 하루 또는 몇 주 내의 뉴스에 따라 매매 결정을 내리며 실질적인 기업 퍼포먼스와는 무관하게 시장의 감정에 민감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정치적 뉴스가 발표되면 주가가 급락하거나 오르는 경우가 잦습니다. 이런 급격한 변동에 대응하기 위해 단기 투자자는 변화를 신속히 감지하고 즉각적으로 판단을 내려야 하므로 더 많은 경험과 기술이 요구됩니다. 삼. 시세 변동의 예측 불가능성. 주식시장의 반응은 예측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사건보다 대중의 심리적 반응이 시세에 더욱 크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경제지표가 긍정적으로 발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뉴스에 대한 심리적인 반응으로 매도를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시장은 복잡하게 얽혀있고 단기적인 뉴스에 의해 쉽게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성장의 기대를 가지고 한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시간이라는 세월 속에서 기업 실적이 시장에서 제 가치를 찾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사. 사회적, 정치적 요인의 영향. 주식 시세의 장기적인 결정 요소는 금리 변동과 이를 둘러싼 경제 상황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사회적 및 정치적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굵직한 정치적 사건이나 여론의 변화는 단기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종종 시장의 불확실성을 더욱 증가시킵니다. 가령 선거 이후 새로운 정책이 시행되거나 경제 제재가 발효될 경우 이에 따른 기업의 존립 여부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는 단기 뉴스에 대한 과도한 반응을 자제하고 장기적 관점으로 기업의 실적과 산업 구조에 더욱 주목해야 합니다.
챕터 이. 주식시장의 유동성과 심리적 분위기. 일. 주식시장의 유동성. 주식시장에서 유동성이라는 용어는 특정 자산이나 자본이 실제로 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유동성이 충분할 때는 더 많은 투자자가 주식을 사고 팔 수 있어 시장이 활발하게 돌아갑니다. 반대로 유동성이 부족하면 투자자들은 주식을 팔거나 사기 어려워지며 이는 가격 변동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의 유동성은 정부의 금리 정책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금리가 인하되면 대출이자 부담이 줄어들어 기업과 소비자 모두에게 자금이 유입되고 이는 주식에 투자되는 자본이 늘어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 금리가 낮을 때 많은 기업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자금을 조달하여 성장을 도모하게 되고 이는 결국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대중의 심리적 분위기. 주식시장은 또한 대중의 심리적 반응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사람들이 주식을 사려고 할 때는 긍정적인 심리가 작용하지만 주가가 하락하면 시장이 불안해지고 매도 심리가 강해집니다. 이처럼 시장의 감정은 거래 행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는 주가의 변동성을 더욱 키우게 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기업이 긍정적인 성과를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우울한 분위기라면 주가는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반면 별다른 호재가 없는데도 시장이 긍정적일 경우 작은 뉴스에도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주가 변동성과 심리. 주가가 바닥권에 있을 때는 일반적으로 금리 인하와 같은 정책 변화가 있어야 상승세로 전환됩니다. 이때 비관적인 분위기가 감소하고 새로운 투자자가 시장에 유입된다면 주가는 다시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위축된 상태에서 정부가 통화 완화 정책을 선언하면 대중들은 그렇게 여유 자금을 주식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중의 비관적인 심리가 완화되면 긍정적인 전망에 영향을 받은 새로운 투자자들이 유입되며 이는 시장을 더욱 활성화시킵니다. 이러한 점에서 유동성과 심리적 분위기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사. 거래량과 주가의 관계. 주식시장에서 거래량은 종종 시세를 예측하는 중요한 지표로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주식의 거래량이 급증하면 이는 해당 주식에 대한 관심과 기대감이 높아졌음을 나타내며 반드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감소하면 시장의 관심도가 낮아졌음을 의미하며 주가는 하락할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테마주와 같은 특정 주제의 주식은 대중의 관심을 끌면서 매우 빠르게 변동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의 정책이 바뀌어 한 산업이 주목받게 되면 그와 관련된 기업들은 급속도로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일반 투자자들이 다음 상승주를 올바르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 주식 투자에서의 유동성과 심리의 중요성. 주식시장의 유동성과 대중의 심리는 투자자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단순히 기술적 지표나 기업 실적과 외부 요인들에 의해서만 좌우되지 않으며 차가운 숫자 뒤에 있는 인간의 심리적인 상태와 믿음이 함께 작용합니다. 따라서 정확한 정보와 분석만큼이나 시장 심리를 읽고 이에 대한 대처 능력이 중요하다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챕터 삼. 주식시장의 사이클과 투자 타이밍. 일. 주식시장의 사이클. 다양한 국면의 예. 주식시장은 대체로 몇 가지 국면을 통해 사이클을 이루며 각 국면은 투자자에게 해당 시장에서의 행동을 조정하도록 요구합니다. 이러한 국면은 일반적으로 조정 국면, 과장 국면, 하강 운동, 그리고 과매도 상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조정 국면. 첫 번째 국면은 조정 국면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주가가 현실적인 수준에 도달하게 됩니다. 시장이 조정 상태에 접어들면 주가는 흔히 상승세에서 하락세로 변화하는데, 이는 주식의 과도한 가격 상승을 심리적으로 보완하기 위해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과정입니다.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주식을 매수하기에 적합한 환경이 조성되며 매수 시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과장 국면. 조정 국면이 지나고 나면 과장 국면이 옵니다. 주가는 긍정적인 뉴스와 끊임없는 낙관주의의 주가가 힘입어 급격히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 시점은 투자자들이 위험을 간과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이 지나치게 과열됐다고 느낄 때 매도 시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소위 첫 번째 매도 시점은 시장이 과유불급의 상태에 도달했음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경제지표가 좋고 모든 시장 참여자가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을 때 주가는 훨씬 더 상승할 수 있지만 이는 언제든지 반전될 수 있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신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삼. 하강 운동의 첫 번째 국면. 이후 하강 운동 국면이 시작됩니다. 시장은 나쁜 뉴스나 부정적인 결과 등에 반응하여 하락하게 됩니다. 하락세에서는 대중의 불안감이 높아져 매도가 늘어나며 주가가 더욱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투자자는 시장의 심리를 파악하고 대처해야 합니다. 사. 과매도 시장과 그 함정. 과매도 시장이 나타나면 심리적 압력으로 인해 주가는 계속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매도 상태에서 소신 투자자들이 보유한 주식은 예상외의 긍정적인 뉴스에 반응하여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점을 잘 이해하고 있다면 투자자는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형 주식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시장 상황에서 특정 회사를 목표로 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온다면 해당 주가는 급격하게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신호를 놓치지 않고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거래량의 변화, 매매 시점의 중요한 지표. 주식 시장의 매수 및 매도 시점에는 거래량의 변화가 큰 역할을 합니다. 높은 거래량은 종종 시장의 심리를 반영하며 이는 주가의 상승이나 하락을 예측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고점과 저점에서의 거래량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육. 주식시장 사이클에 맞춰 나의 타이밍 찾기. 결국 주식시장은 우상향하는 흐름 속에서도 사이클을 이루며 변동성을 끊임없이 내포하고 있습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주식시장 사이클을 이해하고 적용한다면 보다 효율적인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를 이해하고 활용하여 정기적으로 자신의 투자 전략을 점검한다면 주식시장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여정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주식 투자는 단순한 재무 수치의 변화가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적 반응과 행동이 얽힌 복잡한 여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치열한 주식시장의 사이클 속에서 자신의 철학을 잊지 않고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한 방향일 것입니다. 챕터 사. 주식시장의 행동과 투자 전략. 일. 주식시장의 추세 파악. 과학이 아닌 기술과 예술. 주식시장의 추세를 읽는 것은 단순한 과학적 분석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기술과 예술이 결합되어 있는 복잡한 프로세스입니다. 시장의 범위와 패턴을 이해하고 예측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경험이 쌓여야 합니다. 주식시장은 많은 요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수집한 데이터와 차트 분석만으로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경제 지표가 발표될 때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미리 읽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은 경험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 투자자는 하락 저점에서 매수하고 상승 꼭대기에서 매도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확한 매수와 매도 시점을 파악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하락할 때 절반에 해당하는 타이밍에서 매수한다는 것이 과연 가능한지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경험이 큰 도움이 됩니다. 투자자는 주가의 역사적 패턴을 분석하고 시장의 감정 변화를 읽어내야 합니다. 결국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은 투자의 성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삼. 훌륭한 투자자의 덕목. 코스톨라니는 좋은 투자자가 갖춰야 할 몇 가지 기본 덕목을 설명합니다. 이들은 리암 직관, 상상력, 절제력, 융통성, 그리고 인내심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시장에서 큰 손실을 보고 싶지 않다면 매수와 매도의 결정은 미리 정해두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실수했을 때 즉시 방향을 전환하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판단이 틀렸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은 어렵지만 이를 수용하는 것이 투자자로서 한 단계 성장하는 길입니다. 사. 소신파와 부화뇌동파. 주식시장에는 두 가지 유형의 투자자가 있습니다. 하나는 소신파이고 다른 하나는 부화뇌동파입니다. 소신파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업의 가치를 보고 인내하며 투자합니다. 반면 부화뇌동파는 시장의 감정에 휘둘려 단기적인 시세 변화에 의존하는 투자자들입니다. 소신파가 주식을 보유할 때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높지만 부화뇌동파가 많으면 과매수 상태가 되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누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지, 즉 소신파와 부화뇌동파의 비율에 따라 시장의 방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 거래량과 주가의 관계. 거래량은 주가의 움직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거래량이 많아도 주가가 하락하면 이는 소신파에게 주식이 이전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반면 주가가 상승하며 거래량이 많아지면 이는 경계 신호로 여겨지며 부화뇌동파가 대거 매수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고점에서의 거래량 증가가 위험 신호일 수 있는 이유는 부화뇌동파의 매수가 많을수록 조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육. 투자 전략의 수립. 주식시장에서 성공적으로 투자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워야 하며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코스톨라니의 조언을 통해 우리는 주식시장 행동의 본질을 이해하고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투자자는 시장의 소음에 휘둘리기보다 차분히 자신의 확고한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주식시장은 조급한 마음을 억제하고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는 여정입니다. 바른 결정을 내리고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경험과 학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는 두려움과 욕심을 제어하며 한 단계 더 성장하는 투자자가 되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